안녕하세요. 스포츠클럽 댄스반을 맡게 된 송지은 선생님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창살 없는 감옥에서 지내느라 모두들 고생이 많네요. 그래도 그냥 피할 수 없으면 즐기랬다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온라인으로 마음껏 즐겨봅시다. 선생님이 새롭게 와서 우리 학생들이랑 직접 만나서 인사도 하고 얼굴도 보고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만나게 돼서 반가워요.
와우.
앞으로 선생님은 송쌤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안녕. 수업 들어가기 전에 준비물, 댄스반의 준비물은 일단 몸, 물, 실내화가 아닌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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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몸, 물, 그리고 의지와 열정. <laughs> 이거 두 개는 더 많이 필요하겠죠. 자, 내가 열심히 코로나를 극복하고 집에서라도 신나게 춤을 추고 싶다. 그런 마음가짐, attitude 필요하겠죠. <laughs> 자, 이렇게 세 개 준비하면 됩니다. 집에서 다들 이거 영상 시청할 거니까 의상은 그냥 추리닝 바람, 잠옷 바람으로 <laughs> 춤춰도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 상관없어. <laughs> 우리 반은 내면의 흥이 꿈틀거리며 바깥으로 분출을 해야지 직성이 풀리는 <laughs> 흥부자들이 수강을 할 거라 생각됩니다. 쏭쌤도 엄청 엄청 흥부자예요. <laughs> 송, 흥, 부, 자. <laughs> 송쌤 주체할 수 없이 한번 터지면 주체가 안 돼요. 이거는 준비물에도 포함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몸, 물, 의지와 열정 및 흥까지 네다섯 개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학업으로 인해 쌓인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시간으로 생각하고 송쌤의 정확한 설명과 함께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면 되는 시간입니다. 간단히 스트레칭과 함께 몸을 풀어주고 작품 설명을 이해한 뒤 동작 설명 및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몸치 박치도 송쌤과 함께라면 다 됩니다. 화이팅!
자, 그럼 오프닝 인사 끝. 어색해 죽을 판. <laughs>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